네, 오늘은 솔라나 쪽 프로젝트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The Frontier라는 프로젝트고요. 트위터 팔로워 칠천, 오월 삼일날 minting이 있을 거고요. 활의가 이 솔, public이 이 점 이 솔입니다. 매직에덴 launchpad에서 minting이 있을 거고, 어, 사실 로드맵만 보고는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좀 많긴 한데 일단 그림도 괜찮고 컨셉이 좀 재밌어서 화이트리스트 가져와 봤습니다. 오늘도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화이트리스트 드리겠습니다. 자, 보면 옛날 그 서부시대 배경인데, 자, 서부시대 배경 메타버스에서 디지털 부동산을 소유할 수 있다, 이렇게 해놨습니다. 로드맵을 보면 뭐 나중에는 부동산으로 수익 창출도 하고 피투이 게임도 있다고 하는데 minting 직후에 로드맵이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. 뭐 토큰 출시 있고 또 아바타 minting이 있을 건가 봐요. 그리고 방을 customizing 할 수 있다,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좀 많고요. 어, 자기들 말로는 doxing을 했다고 하는데 공개된 거는 그냥 뭐 하는 사람이다, 이 정도로 해놨고, 사실 이 정도 정보만으로는 완벽한 doxing이라고는 말은 못하겠네요. 현재는 white paper까지 나와 있는데 그냥 뭐 웹쓰리가 무엇인가, 뭐 DeFi 쪽 연계시키려고 하는 것 같고, 솔라나 체인이다, 디지털 부동산을 소유할 수 있다, 게임도 도입할 것이다, 어, 뭐 굉장히 여러 가지 나열을 해놨습니다. 어, minting을 하게 되면 이 교환권 같은 거를 minting을 하게 되고, 리빌을 하면은 이런 것들, 어, 이런 것들을 소유하게 되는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어저께 announce가 됐는데 디갓하고 파트너십을 했다고 합니다. 어, 이게 디갓인데 아마 지금 솔라나에서 제일 비싼 거 아닌가 싶어요. 바닥가가 삼백이십이 솔입니다. 디갓이랑 파트너십을 해가지고 좀 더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. 화이트리스트 조건은 당연하게도 handpick입니다. 자, 화이트리스트에 응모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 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프로젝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